매수 평단가는 사백칠십이입니다. 매수는 여기서 털어야겠네요. 아니 왜 터니까 터니까 양봉으로 바뀌어버렸노. 존나 소름 돋는 새끼네 이 새끼. 아, 음봉이라서 육십이 평 저항으로 보고 털었는데 또 가버리니 바로 진짜 한 이십 초 차이였던 것 같은데 기가 막힌 무빙인데요.
금요일 매매 끝나고부터 드셨단 줄.
금요일도 손실을 봤지만 금요일도 뭐 벌어둔 수익을 토해냈다 정도로만 판단을 하고 있어요. 시드를 좀 더 넣긴 했지만 현재 원금에서의 한 삼백육십 정도 손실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뭐 다시 가져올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그 정도야 뭐 푸장거리죠.
수익 본 걸 더해가지고 그렇게 크게 막 상심할 만한 그 정도의 내용은 아니라서 수익이야 있다가도 없는 거고 없다가도 있는 거니까. 단타 매수를 좀 들어갈게요. 매수 평단가는 사백구십사네요. 단타 매수 들어간 이유는 오분봉에서 거래량이 많이 실린 캔들 있죠. 얘가 나오고 나서 추가적으로 하락을 했는데 거래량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후에 이 음봉 캔들보다 저점을 좀 더 밑에 구간에 찍은 캔들이 이 양봉 캔들인데, 저점을 찍으면서 매수세가 살짝 뭐 여기서 유입이 됐다라고 해서 약간의 반등을 보고 매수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를 들고 있죠. 삼 분봉에 오십이 평까지 보려고 했는데 그게 원래는 오백십오짜리였어요. 오백십오였다가 오백십이였다가. 근데 손절 라인은 이미 이렇게 정해놨잖아요. 손절 라인은 한 십 호, 십 호 정도 걸어놨었는데 지금 삼 분봉 오십이 평 보면 여기 위에 있는 노란색 선이 오십이 평이에요. 근데 얘 보면 오백십으로 떨어졌죠. 근데 익절과 손절 자리가 일 대일 비율이 되는 거라 별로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털었습니다. 자리를 좀 다시 봐야겠죠.
가만있어도 포지션인 듯 키키.
태반꿀, 닉네임이 태반꿀인 사람이 있네요. 제 반대 개꿀이란 뜻인가요?
커, no no, 테엑스엑스라고 매우 적중률 높은 사람이 있음. 테엑스엑스, 나이스 타이밍을 알려주는 사람 지표죠.
아, 그 사람이 인간 지표예요? 여덟 시에 뭔가가 들어오고 있는데 여덟 시에 방향을 좀 만들까요? 여덟 시에 한 번에 오백십오까지 갔으면 좋겠는데 그런 장대 양봉은 안 주겠죠?
아니 이 자식 이거 미친놈 아니야?
해외 선물은 코인처럼 레버리지가 없나요?
해외 선물 코인처럼 레버리지가 없냐고요? 레버리지 있죠, 해외 선물도. 다만 있다면 뭐 코인처럼 배수를 직접 고르는 거는 아니죠. 증거금 제도 때문에 계약가치 대비해서 필요한 금액이 작아서 이제 뭐 자연스럽게 한 뭐 이십 배 안팎의 레버리지가 발생을 하죠. 코인은 선택형이고 해서는 이제 구조상 내재된 레버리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엔비디아 실적 발표 전에 미증시는 어떻게 보시나요?
좀 크게 보면은 일단 오늘 조정을 한번 주고, 조정을 주는 이유가 된다면 금리 인하 기대감이 사그라들며 경기 침체에 따른 우려로 일, 오늘 하락을 주고 내일부터나 상승시키지 않을까요? 다시 상승을 시킨다면. 왜냐면 엔비디아 실적전으로 기대감에 또 상승시키기 때문에. 단타 매수 좀 들어갈게요. 매수 평단가는 사백칠십이입니다. 매수는 여기서 털어야겠네요. 단타라는 게 매수를 잡았을 때, 아니 왜 터니까 터니까 양봉으로 바뀌어버렸노. 존나 소름 돋는 새끼네 이 새끼. 아, 음봉이라서 육십이 평 저항으로 보고 털었는데 또 가버리니 바로 진짜 한 이십 초 차이였던 것 같은데 기가 막힌 무빙인데요?
할 말이 없네.
키키키키 나쌤 들으셔요 키키키키. 요새 모 경제 유튜버가 화제더라고요. 반대 매매하면 돈 번다고 오늘은 시장 불안하다고 영상 올렸길래 매수 잡아봤는데 아직은 수익 중이네요.
이분인가요? 다른 분인가요?
존엑스엑스입니다.
그럼 맞지 않나요? 제가 말한 사람이 맞는 것 같은데. <laughs> 그분 완전 토템이던데 신앙으로 받아들여지던데요.
신기한 게 테오님 수익 날 때는 새로운 사람들 채팅이 없음요.
그쵸? 되게 신기하죠. 손실 보고 있으면 득달같이 달려와가지고 뭐라고 하는데 신기한 놈들이에요 정말.
Lonely, I'm Mister Lonely.